안녕. 최빵빵입니다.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렸어요. 다 나은 줄 알았는데 갑자기 목감기가 코감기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코맹맹이 소리가 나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오늘 오랜만에 우리 빵을 구울 겁니다. 제가 보는 유튜브 종류는 되게 한정적이에요. 먹방 보거나 <laughs> 다이어트 보거나 아니면은 베이킹 하는 거 보거나 이렇게 세 가지로 보통 나눌 수 있는데, 제가 즐겨 보는 유튜버 분 중에 호주 가이버라는 분이 계세요. 간단하게 베이킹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아주 감사한 분인데, 오늘 그분의 레시피를 참고해서 프레첼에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해요. 보고 하려고 레시피도 적어왔고요. 가시죠! 믹싱볼에 240g의 뜨거운 물 담아줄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설탕 36g이랑 소금 4g 넣어줄게요. 어느 정도 녹여줬고요. 드라이 이스트를 6g 넣어줄게요. 다시 준비해 올게요. 물, 설탕, 소금 저어줄게요. 기운이 쭉쭉 빠지네. 다 녹여줬고요. 새거. 드라이 이스트 6g 녹여줬습니다. 저는 중력분 대신에 오늘 강력분 사용할 거예요. 제가 소분해둔 강력분입니다. 잠시만요. 전자레인지에 버터를 녹여왔고요. 다시 강력분 145g 먼저 넣어서 저어줄게요. 녹인 무염버터 40g. 아이고 손목아. 넣어야 하는 강력분 양의 3분의 1을 먼저 넣어준 거고요. 남은 3분의 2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지금 완전 식은땀 나는 사태 발생이에요. 강력분이 모자라네요.
모자랄까요? 모자라겠죠? 한번 재봅시다. 아니 글쎄, 저는 강력분이 우리 집에 제일 많은 줄 알았더니 박력분이 제일 많은 거였어요. <gasps> 어떻게 이래? 에이, 아이 참 죄송합니다. 저랑 나갔다 오시죠. 이렇게 냅둬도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고민할 시간에 고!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찾았다. 밀가루 사왔습니다. 이 반죽이 제발 제발 죽지 않길 바라며, 내가 먼저 부었던 밀가루랑 버터가 시간차 때문에 무슨 일이 생기지 않길 바라고 있어요. 그냥 손이 느린 사람이 베이킹을 한다고 생각해줬으면 좋겠다. 이 반죽이 혼자서. 아무튼 다시 넣어볼게요. 이제 이거를 scraper라는 도구로 돌려가면서 섞어주면 되는데요. 정말 억울한 점이, 전 scraper를 몇 번이나 사는데, 이건 진짜 샀는데, 그거 뭐 어디 닳는 것도 아닌데 없습니다, 집에. 그래서 이번엔 진짜 억울하고요. 밀가루는 제 실수였다고 하지만 정말 억울해요. 그래서 오늘도 주걱으로 섞어줄게요. 순조롭지를 못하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순조롭지 않아야 또 재미가 있지 않겠어요? 죄송합니다. 접어주듯이 섞어줄게요. 여러분, 그래도요, 정말 신기한 게 아까 전에 드라이 이스트를 넣었잖아요. 그때부터 빵 냄새가 나요. 너무 신기하죠? 제가 이거 밀가루를 사려고 했을 때 앞에 있는 어린아이가 무슨 마이멜로디가 그려져 있는 빵을 사려고 했었나 봐요. 근데 돈이 모자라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혼자 와가지고. 그게 너무 귀엽기도 했는데 제가 어릴 때 그렇게 빵 사 먹는 거 진짜 좋아했거든요. 그런 마트 빵 막 이런 거, 캐로로 빵 이런 거. 그래서 사주려고 앞에 애기 것도 계산해 주세요 라고 말했는데 그 아이가 그걸 듣고도 빵을 제자리에 놨어요. 그래서 계산 못 해줬어요. 사줬으면 좋았을 텐데. 얼추 한 덩이가 됐을 때 손반죽을 시작하라고 하셨어요. 근데 이게 얼추 한 덩이가 맞는 건지 제가 구분이 안 가는데 정확한 기준이 있는 건 아니니까 이걸 그냥 얼추라고 생각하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땅히 주방에 공간이 없어서 손반죽은 이 도마 위에서 하려고요. 사실 이거 찍기 전에 손톱도 깎고 다 준비했지만 그래도 위생장갑 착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셰프 장갑 가져왔어요. 이걸로 100번의 손반죽을 해준다고 합니다. 일어나요. 5, 7, 8, 12, 23, 25, 42. 망한 것 같은데. 72. 내가 봤을 땐 망했어. 에휴. 모아주고요. 망했어요. 이렇게 건조할 수가 없어. 상태에서 이제 8등분을 해줍니다. 자포자기지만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8개면 대충 이렇게. <laughs> 하하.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죽을 이렇게 눌러 펼치고요. 만두처럼 모아줍니다. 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 상태에서 뒤집어서 뭉글러주고요. 다시 뒤집어서 펼쳐요. <laughs> 아니, 이럴 순 없어. 이건 여러분, 아니 진행이 안 돼요. 이걸로 반죽 모양이 나와야 이거 끝까지 해보지. 나한테 어떻게 이래? 이게 어떻게 프레첼이에요? 교수님, 전 못 따라가겠어요. 이게 뭐가 될까요? 아니, 안 돼. 40cm? 무슨 소리. 되지도 않아. 이걸 어떻게 40cm까지 늘려. 안녕. 이거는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지도 감이 안 잡히네요. 이렇게 베이킹을 망치면 다들 뒤처리를 어떻게 하시죠? 이거를? 일단 분노의 맘모스 빵을 먹겠습니다. 사실 아까 많이 먹었어요. 모든 게 문제였죠. 그랬던 것 같아요. 맛도 잘 안 느껴지는 기분이에요. 근데 저는 이게 문제예요. 맛이 안 느껴지면 안 먹어야 되는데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면서 계속 먹어요. 그래서 그냥 많이 먹은 사람이 돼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짠! 너무 빵이죠? 저 지금 너무 기쁘고 신기해요. 빵을 만들었어. 이런 느낌? 빵이 됐어요. 기분 너무 좋아졌어요. 일단 이거는 제가 지금 배가 안 고프긴 한데 그래도 먹어봐야겠죠? 왜냐면 맛을 알아야 나눠드리든지 하니까요. 치우고 말할게요. 오늘 언니는 여행을 갔고 엄마는 출장을 가셨어요. 그래서 이 빵들은 모두 <laughs> 헬스장 분들의 몫이 될 것 같습니다. 저의 방앗간. <laughs> 이걸 나눌 것 같아요. 제가 따로 동네 친구는 딱히 없거든요. 그 전에 맛을 잠깐 보면 좋을 것 같아서 맛보고 영상 마무리하려고요. 괜찮으시죠? 네. 어떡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빵 냄새 찢어볼까요? 헐, 진짜 빵이다. 말도 안 돼. 헐. 담백한 빵. 어떡해, 너무 맛있어. 엄마랑 언니는 진짜 바보다. 어떻게 이럴 때 집을 비우나? 너무 맛있어서 하나 다 먹을 것 같아요. 심심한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드셔도 괜찮을 것 같고 무염버터 끼워가지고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 이거 빨리 포장하고 원래 1시간 있다가 헬스를 가야 되는데 이걸 방금 먹어버려서 오늘 운동을 조금 늦게 가고 그 전에 이 빵들을 포장하고 조금 쉬다가 이 빵들 잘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재밌었어요.